안녕하세요 오늘은 랜드로버 11월 프로모션 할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무이자급 캡살 조건에 재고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랜드로버는 이미 24년 최대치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고가 얼마나 남아돌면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비공식 할인 조건이 매우 좋은 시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제 곧 연말이고 재고들은 연식이 바뀌기 때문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랜드로버의 공식 조건은 모두 동일 합니다. 다만, 딜러분들이 빼주는 수당 할인에서 차이가 있을 뿐이고, 딜러사 블로에 가지고 있는 조건과 다르기 때문에, 그 재고마다의 조건이 조금씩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로 문의시면, 랜드로버의 각 딜러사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조건은 기본 조건이며, 추가 할인은 유선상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와 디펜더는 랜드로버 금융 캐피탈을 이용하게 되면, 조건에 따라서 1% 이하인, 0.x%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외에 디스커버리 스포츠 디스커버리 이보크는 조건에 따라 상이하지만 2.9%대 저금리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11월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만큼 비공식 추가 할인 조건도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플래티넘 케어라는 보증기간 연장 프로그램이 있는데 기존 3년 10만키로에서 5년 20만키로 까지 보증기간이 연장됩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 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마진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시들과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들러사가 있습니다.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가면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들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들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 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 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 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 업체가 B 딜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딜러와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보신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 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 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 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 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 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원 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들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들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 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맞이 붙는 단점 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시 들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들러사에한 명씩 공식 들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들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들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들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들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럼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 딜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얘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 드리니 안심하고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시 들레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